안녕하세요. 영상 리플 중에 포트폴리오 운영과 현금은 어떤 식으로 가지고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서 오늘은 주식헤럴드의 투자 방법과 현금 관리 방법에 대해 잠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그 전에 먼저 많은 구독자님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 모두 제 채널을 구독하신 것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귀한 시간을 내셔서 보시는 만큼 최선을 다하는 주식헤럴드가 되겠습니다. 이 방송을 보시면 다른 주식 전문가들처럼 종목 추천 후에 손절 라인을 말씀드리지 않습니다. 또 관심있게 보시다 보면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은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반드시 수익으로 연결이 됩니다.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절대로 한 번에 매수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. 매수 가격 라인을 보시고 세 번에 걸쳐 매수하셔야 합니다. 신이 아닌 이상 종목이 올라가는 시기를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. 장에 조정이 올 수도 있고 세력들이 흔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변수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주식 투자에서 현명한 방법 중 하나는 한 종목에 비중을 너무 많이 실지 않는 것입니다. 한 종목에 비중이 너무 많으면 다른 종목들이 움직일 때 답답한 마음이 들며 빨리 손절하고 싶어집니다. 세력들은 개인들이 빨리 손절하게 만들기 위해 지겹게 시간을 끌기도 하고 흔들기도 합니다. 그런 지겹고 힘든 시간들을 견디셔야 DSC 인베스트먼트나 동방처럼 수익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스노우볼 이펙트라고 아시나요? 작은 눈덩이가 굴러 굴러서 점점 커지는 걸 의미합니다. 저는 이 스노우볼 이펙트처럼 투자하는데 이것에 대해 자세하게 말씀드려 볼게요. 예를 들어 5종목을 투자하는 경우 각 종목당 7%에서 12%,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평균 단가 설정을 합니다. 그럼 비중이 50%에서 60% 정도가 되겠죠. 나머지 10%는 장중 단타용으로 남기고 나머지 또 30%는 지수 조정 시 추가 매수를 위한 대기금으로 항상 보유하고 있습니다. 만약 7종목을 투자하는 경우는 비중이 조금 다르겠죠? 또 10종목을 투자할 경우는 각 종목의 비중이 7% 정도 되겠고요. 다시 돌아가서 종목 추천 중 5종목 A, B, C가 있다고 해봅시다. 종목 중에 A가 동방이라고 하면 200% 수익이니 수익 청산하고 원금 플러스 200% 해서 도합 300%. 그러므로 다른 종목을 A-1, A-2, A-3 이런 식으로 종목을 확산시킵니다. 다른 종목이 좋아 보여도 종목을 새 종목으로 분산시킵니다. 또 만약 종목 중에서 B가 DSC 인베스트먼트라면 수익이 100%니 원금 플러스 100% 해서 B-1, B-2로 종목을 확산하고, 만약 C가 현대로템이라면 수익이 50%니 여기서 만족하신다면 정리하시고 아니시라면 C-1로 또다시 확산시킵니다. D가 특수건설이라면 수익이 30% 이상이니 여기서 만족하신다면 정리를 하시고 아니면 D-1로 확산시킵니다. 종목 E가 누리텔레콤이라면 수익이 10% 이상 역시 만족하신다면 정리를 하시고 아니시라면 E-1로 확산시킵니다. 그럼 5종목이 A 3개, B 2개, C 1개, D 1개, E 1개 이런 식으로 8종목으로 전개시킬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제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주식은 큰 돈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당장 저부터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. 작은 돈으로 한두 종목 사서 수익이 나면 종목 수를 늘려가는 안전한 방식을 추구하고 있습니다. 최소한의 리스크로 최대한의 수익을 누리는 것이 제 목표이며 주식 헤럴드의 테마입니다. 저는 돌다리도 두들겨보며 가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. 길 건널 때와 마찬가지로 주식도 확신이 있어야 흔들리지 않습니다. 남들 말에 휘둘리지 않고 천천히 데이터를 보시면서 안전하게 나만의 길을 걷다 보면 그 끝에는 분명 각자 자신들이 원하는 목표에 다다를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